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.
자, 오 더하기 오는 십입니다.
아, 완전 쉽네.
자, 이 문제 풀 수 있겠죠? 한번 풀어볼까요? 풀이 시작! 이 문제 풀 때 무작정 더할 거 아니죠? 일단 특징이 뭐죠? 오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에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꿀 건데요. 오 곱하기 일 더하기 오 곱하기 십일 더하기 오 곱하기 백십일 더하기 계속 이렇게 이어질 거고요. 오 곱하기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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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뜻은 뭐냐면 오를 한 번 더했다. 그리고 오를 열한 번 더했다. 오를 백십일 번 더했다. 그리고 오가 일곱 개 있을 때는 오를 백십일만 천백십일 번 더했다. 이게 핵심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오를 전부 몇 번 더했나요? 한 번, 열한 번, 백십일 번 계속 가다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백십일만 천백십일까지 더한다라고 표시할 수가 있죠. 그러면 요 안에 거를 먼저 보는 거예요. 오호, 이제 간단해졌어요. 일은 계속 더해 나갈 수가 있어요. 자, 요것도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일단 일의 자리만 보는 거예요. 일의 자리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몇 개까지 나와요? 일의 자리 일곱 개가 나옵니다. 그러면 적어주세요. 일의 자리는 일곱 개 나올 거다. 십의 자리는요? 맨 앞에 거 하나가 빠져있죠. 여섯 개, 다섯 개, 네 개, 세 개, 두 개, 한 개. 오! 얘는 그래서 백이십삼만 사천오백육십칠이 되는 거고요. 그걸 오를 앞에서 곱해주면 되겠죠. 자, 한번 곱해볼게요. 오, 칠에 삼십오, 그 다음에 오, 개 삼십, 오, 오, 이십오, 오, 사, 이십이, 그 다음에 오, 삼십, 오, 십칠 되고요. 오, 이십, 십일 되니까 육백십칠만 이천팔백삼십오가 되겠습니다. 풀이 완료!